예, 특전사 방첩부대장입니다.
김병주 의원 특전사 방문해가지고 했던 유튜브 영상을 본 적이 있습니까?
일부는 봤습니다.
김병주 의원은 유튜브 인터뷰와 관련해서 2차, 3차 계엄이 예상되는 상황에서 목숨을 걸고 사전에 협의 없이 항의 방문했다. 이제 이렇게 계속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이 아닌 것이 많이 드러나고 있어요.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쇼도 하고 있고요. 그 영상을 보면 보여요. 이것을 제가 증명을 해 보이겠습니다. 방첩부대장.
네.
곽종근 전 사령관은 본인이 김병주 유튜브 출연과 관련해서 사전에 통한지 여부를 계속 추궁했는데 최초에는 그런 게 없다라고 부정을 하면서 김병주 의원이 항의 방문을 해서 나간 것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다가 결국은 12월 6일 오전에 전화 통화를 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것도 김병주 의원이 전화가 와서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 사실 알고 있죠?
그 사실은 모르겠습니다.
모릅니까? 그런데 이 발언마저도 사실이 아닙니다. 슬라이드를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본 의원은 이미 작년 12월 5일 자정경에 곽종근 특전사령관이 예하 지관에게 전화를 해서 울면서 내일 특단의 조치를 취할 것이다라는 말을 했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이 사실을 통해서 저는 김병주 의원이 12월 5일 자정 이전에 통화했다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제가 쭉 파악하는 과정에서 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방첩부대장은 12월 5일, 그러니까 6일이죠. 6일 01시부터 02시 30분까지 어디에 있었습니까? 사령관 관사에 있지 않았어요?
01시 30분부터 03시 10분까지 관사에 있었습니다.
관사에 그 늦은 시간에 왜 가 있었죠?
사령관님 행정실장으로부터 새벽 1시경에 그 일여단장하고 사령관님하고 통화를 했는데 일여단장께서 사령관님이 많이 힘들어하신다. 누가 좀 가봐야 될 것 같다.
짧게 좀 합시다. 예.
예, 그런 전화를 받고 들어갔습니다.
누구랑 같이 갔죠?
저는 제 그 영외 숙소에서 자가 차량을 운전해서 갔고, 예, 도착을 해보니까 주임원사가 가 있었습니다.
주임원사도 있었죠? 그 긴 시간 동안에 무슨 이야기를 나누었습니까?
많이 불안해하시는 사령관님을 좀 심리적으로 좀 안정시키는 그런 말씀을 계속 드렸고, 사령관님께서는 많은 후회를 하셨고, 그 거부를 못한 거에 대한 후회를 하셨고, 그리고 부대와 특정 부대원들, 예, 뭐 보호하려는 그런 생각을 가져 계셨습니다.
좋습니다. 예. 곽 전 사령관이 당시에 저쪽에서 전화가 왔다, 만나자고 한다, 이런 이야기 하지 않았어요?
그런 얘기는 없었습니다.
없었어요?
예, 주로 이제 얘기했던 게,
이건 지금 우리 방첩 부대장한테 들은 이야기가 아니고 같이 있었던 사람들을 통해서 제가 들은 이야기를 지금 묻는 겁니다.
예, 예.
못 들었다 이거죠?
저도 그날 그 현장에 있었는데 전화를 주셨던 분들은 그 뭐 외부에 있는 기존에 알고 있었던 법조인들로부터 전화를 많이, 걱정스러운 전화를 많이 받으셨다 그래서 향후에 본인이 어떻게 법적으로 될 것인가를 많이 불안해 하셨었습니다.
네네. 이때 참모로서 우리 방첩 부대장은 사령관한테 조언한 게 없습니까?
사령관님께서는 뭐 어떤 그 언론에 나가서 본인이 조금 소상히 좀 대국민 사과라도 좀 하고 싶다라는 의사를 좀 비쳤었는데, 좀 부대장으로서는 그것보다는 여야가 같이 계시는, 예, 국방위가 어차피 열릴 텐데 그쪽에 가서 말씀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07시 30분경에 방첩 부대장 707 단장 법무참모를 사령관실을 부르죠.
07시 30분경은 아니고, 제가 연락을 받은 거는 예, 그렇습니다.
방첩 부대장이 제일 늦게 가서 그런데 사실은 707 부대장 30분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아, 예, 예. 그 부분은 제가 몰랐습니다.
예. 그 관련돼서 한 3시간 정도 8시부터 11시까지 있으면서 인터뷰 관련돼서 사전 논의를 했죠.
예, 그 논의라기보다 사령관님께서 많이 불안해하시면서 좀 의견을 듣는 시간이었고, 제가 그때 사령관실 집무실에 들어갔던 시간을 제가 그때 경황이 없어서 잘 몰라서, 예, 확인을 했는데 좀 늦게 들어갔던 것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 참모들이 여러 명 있는데 주로 건의했던 게 뭐죠?
같아요. 제가 좀 다른 인원들보다 좀 늦게 들어갔을 때는 저한테 이제 그 방첩부대장을 부른 이유를 좀 설명을 해주셨는데, 오늘 본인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좀 내가 부하들을 살릴 시간이 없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라는 뭐 그런 취지의 말씀이 있으셨고, 예, 그렇습니다.
야당 의원과 인터뷰하는 거에 대해서 만류하지 않았어요?
아, 그런 얘기는 없었습니다.
그 같이 있어도 못 들었다 이거죠?
주로 이제 저희가 예.
알겠습니다. 09시 30분경에 김병주 의원으로부터 전화가 걸려오죠.
정확한 시간은 잘 모르겠습니다.
아주 길게 통화를 합니다. 길게. 그와 관련돼서 이야기된 게 있습니까? 예.
그 김병주 의원님 전화 이제 하신 거는 저도 이제 현장에 있었기 때문에 들었고, 긴 통화는 제 기억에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 뭐 항의 방문 하신다, 그리고 어디쯤 오고 있다, 뭐 이렇게 뭐 그 정도 말씀이 계셨던 것 같습니다.
지금 사전에 교감 없이 왔다고 이야기하는데 두 번 통화한 것이 바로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그 사실이.
예, 두 번 통화는 제 여부는 모르겠습니다.
아까 제가 이야기를 했잖아요.
예, 그건 제가,
곽종근 사령관이 한 번 통화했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게 12월 5일이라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참모가 있는 가운데 지금 통화를 한 게 사실이잖아요.
예, 예, 저는 제가 들었던 거는 그 이후의 통화, 그거는 제가 현장에 있었습니다.
이렇게 거짓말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아, 좀 방해 좀 하지 마세요. 요거 이어서 나중에 하겠습니다. 예.
네.